어, 자, 어, 허리.
거기서 딱 기다려.
딱 기다려.
자, 제가 잡아줄게요.
<laughs> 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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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얘네들만 찍으면 되죠.
아이, 그럼요, 그럼요.
예, 이리 와봐!
아유, <laughs> 어디 가니? 일순이, 일남이. 어? 너 벌써 코 고는구나, 벌써.
예, 좋아서 그래요.
어? 좋아서 그러는 거지? 아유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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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이고, 하품도 하고.
아저씨 봐.
아저씨 봐봐. 응?
아저씨 한번 봐줘.
너, 너 뭘, 마, 뭘 좋아하니, 너는?
남아.
응? 일남아, 너는 뭘 좋아하니? 일순이, 일남이.
일순이 한번, 아저씨 한번 보여줘.
야, 일순이. 일순아.
일순아.
니는 언제 결혼하니?
저희 결혼 못해요.
결혼 못해요?
예.
아, 그렇구나.
새끼, 얘네들 다 수술했어요.
수술했구나. 일남아, 일남아, 아이고, 일남이.
일남아. 하나씩 찍어.
하나씩도 안 돼. 자, 가자, 가자. 일순이 가자. 일남이 뒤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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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뚱.
안, 사진만 들게 되면 막 도망가더라고요, 잘.
응. 에. 뒤뚱, 뒤뚱. 일남아. 일순이는 어디 갔냐? 일순아. 뒤뚱, 뒤뚱. 엉덩이가 뒤뚱, 뒤뚱, 엉덩이. 가름마.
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
<laughs> 자,
얼른 가, 가, 가. 얼른 가.
일남아,
일순이 너 똥 안 싸냐?
일남아, 일순아, 뒤뚱, 뒤뚱. 걷는 모습이 그죠? 뒷모습이 참 재밌어요.
네. 얘네들은 이렇게 가마가 많아.
가마가 있어요, 가마가.
예, 예.
가마가 막, <laughs> 어, 엉덩이에 가마.
많아요, 가마가. 여기저기. 둘 다 다 똑같이.
어, 가마가 있구나. 일순아, 일남아, 같이 가자.
한쪽으로 가, 조심해.
일순아, 일남아, 같이 가자. 또 뭐, 뭐, 꽃, 꽃, 꽃 보러 가냐? 응? 캉캉거리고, 캉캉거리고, 아유.
<laughs>
이게 산책 나오는 게 최고야, 그죠? 얘네들한테.
예, 얘네들 좋아해요.
엄청 좋아하죠. 어디 들어가려고 그러냐? 가지마, 가지마. 일로 와라.
어, 너무 신기한 거
일순아. 일남이냐?
일순이.
얘가 일순이죠.
예.
여기 봐요. 일남이 콩콩콩 하면서 그냥. 아이고, 잘 들어갔네. 응?
하우스
가자, 가자.
하고 있네, 여기, 뭐. 안 데려가, 너 니네 데려가서 누가 키워.
<laughs> 그 몇 년생이에요, 얘네들이?
지금 여덟 살 됐어.
여덟 살이요? 어, 꽤 됐구나. 저도 십육 년을 키웠었는데, 요크셔 테리어.
그러니까, 아, 그러니까 강아지들이 생각보다 오래 사는가 봐요.
어, 예, 잘 하면 오래 살아요.
예, 저희 강아지 포그도 지금 걔네들도, 예, 원래 그 피부병이 많거든요?
예, 포그. 얘네들은 포그.
다 없어요, 지금.
와. 아이고, 뒤뚱뒤뚱. 뒤뚱뒤뚱, 뒤뚱뒤뚱.
함께 걷는 이 길이 행복하구나. 뒤뚱 일로 올라갈래? 예? 일로 올라가요? 아니구나.
네, 쭉, 쭉 가, 얼른.
쭉 가자, 일로 와.
얼른 가. 저기까지 갔다 오게.
응.
얼른 봐봐.
갔다가 뒤로 저, 저쪽으로 가세요?
예.
어, 그 낚시하는데 아직.
예, 저쪽으로 다시 바로 밑으로.
아, 그러시구나. 무슨 동에 사셔요?
저 서곡 여기요.
서고가, 서곡에.
서곡 여기.
예. 뒤뚱뒤뚱.
얼른 얼른 가세요.
아이고, 둘이서 아주 그냥 잘 가네. 그 하루에 몇 번 운동해요?
한 네 번 나와요.
<gasps> 많이 나오시네.
네.
네 번이면, 어우, 얘네들이 엄청 좋아하겠네.
지금은 오줌 똥을 안 싸요.
아, 밖에서 싸고.
네.
아하. 얘들아,
좋냐, 나오니까?
나오니까 뭐 좋죠. 이렇게 아침에 수풀에, 수풀에 막 들어가고.
시원해가지고.
응?
그럼 지금은 강아지 안 키우세요?
예, 지금은 안 켜요. 그렇게, 아유, 그냥, 예, 마음이 아파서.
하나 보내고 나서 마음이 그려졌잖아요. 네.
그래서 안 켜요. 그리고 어디 놀러 갈 때 애들을 다 데리고 다녀야 돼서, 그것 때문에 힘들어요, 또.
맞아요, 맞아. 못 놓고 다니잖아요.
예, 못 놓고 다녀요. 막 기차 타고 다닐 때도 배낭 안에 넣고 다니고 막 그랬어요.
아우, 세상에.
어, 하물며 민박집 가서도 같이 자고. <laughs>
저도 저번에 쟤네들 두 마리 데리고 민박, 그, 펜션을 하나 갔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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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완견 있는데.
동물 펜션, 이렇게 애완견, 예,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. 근데 강아지가 너무 크다고 방을 안 주려고 하는 거예요.
어, 아, 그럴 거예요, 아마.
예, 그래서 그냥 땡 써가지고 돈 더 주고.
아하하, 어, 아유. 얘들아, 가자. 일순이, 일남이.
싹, 싹.
응? 나중에 아저씨 보면 인사해라. 인사해야 돼. 어디 들어가냐. 목욕은 얼마나 해요?
얘네들이요, 한 달에 한 번씩.
어, 한 달에 한 번씩. 너무 자주 해도 안 좋죠, 그죠?
예, 네.
가자, 가자, 일로 와. 그럼 아침에 한 번 다니시고, 또,
예, 그 다음에, 한, 뭐지, 점심 때 한 번 나가야 되고, 예.
점심 때 한 번 다니시고, 저녁 때도 다니시고,
저녁에 한 번, 한 네 시나 다섯 시 좀 나와야 하고요.
어, 자기 전에 또 한 번.
자기 전에 한 번 또 나오고, 예.
아, 그럼 애들 막 나가자고 자꾸 그러죠?
예, 오줌 마려면 저 때려요.
어, 막 가자고, 빨리 나가자고.
나가자고. 예. 아침에 깨웠어.
집에서는 냄새 나기가 싫으니까.
예, 그, 이상하게 오줌을 안 싸더라고요.
오, 잘 뛴다. 어, 그러니까 이게, 그럼 항상 나가야 돼. 아유, 아저씨는 출근해야 된다.
안녕히 가세요.
예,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해요.
예, 일순아, 일남아, 잘, 잘 놀아.
아저씨 인사해.
인사해봐. 인사. 잘 놀아.
수고하세요.
안녕히 가세요.